20대 버스기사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 뒤에 무슨 사연이 숨어 있던 걸까요? 지난해 12월 말에 있었던 그 사건이 발단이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지난해 12월 7일 경기도 한 버스회사 운전사 28살 장 씨가 승용차 버스를 몰다가 추돌하는 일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 회사 측에서 피해 차량의 수리비와 운전자 치료비는 보험 처리를 해줬는데 문제는 이 버스기사 장 씨가 승객들에게 개인 돈으로 합의금을 변제해줬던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어요. 사고가 나서 죄송하다, 병원비 보내드리겠다면서 이 승객들에게 문자 전송을 하고 5명에게 335만 원을 송금해준 사실이 뒤늦게 밝혀진 겁니다. 장 씨의 한 달 월급은 250만 원이었으니까 본인 한 달 월급보다 훨씬 큰 돈을 개인 돈으로 승객들에게 변제해줬다는 거예요. 장 씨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자 유족들은 회사가 이 장 씨를 승객들과 합의하도록 강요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회사가 비용을 떠넘겨서 심한 압박감과 스트레스로 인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이다. 장 씨는 숨진 당일에도 교통사고 피해자 승객이죠. 합의를 위해서 병원을 찾았지만 해결이 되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당일 오후 10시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회사 측은 피해자들과 개인적 합의 사실을 몰랐다라고 현재 주장하고 있는 상황. 운전사에게 사고 비용을 부담하라고 말한 적 없다. 구상권 행사가 가능한데 개별 합의를 종용할 이유가 없다라고 현재 주장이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족 측은 업체 대표 등을 고소한 상황. 경찰에서는 진상을 조사할 예정이고요. 공유 운전사는 회사에서는 보험료율이 오른다고 사람 다친 사고는 알아서 합의 보라고 했다라는 증언도 현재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백 팀장님, 지금 유족과 버스기사 측의 주장이 팽팽해요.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누구 말이 더 맞아 보이나요?
28세 된 이 버스기사. 사실 요즘 보면 28세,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의 버스기사가 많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20대 운전 그 후반의 버스기사가 했던 이 장씨. 제가 볼 때는 정말 가슴 아픈 사연입니다. 자, 급여 250만 원 받은 분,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는 분인데 사실은 12월 초에 이 버스가 승용차를 들이받는 사고를 냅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이 버스 공제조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승용차 운전자는 수리비하고 피해자에 대한 진료비는 모두 다 해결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 버스에 타고 있던 승객 7명에 대한 치료비는 회사에서 관여를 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험료율이 오르고 당신 운전기사를 제대로 하려면 당신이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 게 아니냐, 아마 이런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한데, 그러기 때문에 이 피해자들에게 문자 메시지 보는 게 드러났어요. 김포경찰서 이 사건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결국은 335만 원 정도의 돈을 일일이 다 보낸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그 사고 난, 그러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한 밤 10시에 발견된 이분이 그날 오전과 오후에 그 피해자 병원을 찾아갔는데 합의가 안 됐어요. 얼마나 가슴앓이를 했을까요? 자, 250만 원의 급여를 받는 이 버스 기사, 20대 그 후반에 이 버스 기사가 사실 월급보다 100여만 원이 더 많은 돈을 피해금으로 보상을 하고 돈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리고 또 희망이 없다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회사에서는 많이 안 도와줬다라고 하면. 그래서 결국 강요죄로 유족들이 변호인을 뭐 의뢰해서 뭐 선임을 해서 고소를 한 것 같은데 이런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예.
일선에서. 그래서 이걸 정말 경찰에서는 깊숙이 헤아려 가지고 억울한 부분이 있으면 버스 회사를 강력하게 좀 제재하고 그에 걸맞는 처벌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 회사 측의 주장 중에 이해가 안 되는 게 정말 버스 기사가 개인적인 합의를 하는 것을 전혀 모를 수 있나라고 싶고, 버스 동료 기사의 증언에 따르면 역시 이번에도 보험료율이 인상되는 것을 우려해서 기사들에게 합의를 종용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있어요. 버스 공제조합에 이제 가입이 돼 있어요. 그렇지만 버스, 만약 어떤 특히 경미한 사고가 있다랄지 그러면 사실 보험료율이 오르면 이제 버스 회사에서 거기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해결하라 하면서 버스 공제조합에 사고 접수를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보면 이제 공제조합에 신청을 해서 일부 보험금이 나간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면 왜 그랬을까라는 좀 의문이 드는데 이게 팩트가 좀 확인이 돼야 하는데 아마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러게요. 네.
이제 사고를 났는데 일부만 보험금 처리를 해줄 수가 있고 또 그렇지 않고 보험 처리는 다 해줬는데 이제 단서에 해당되는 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신호위반이랄지 과속이랄지 그런 경우에는 본인이 개별적으로 형사합의는 해야 하거든요. 그거 자체는 공제조합에서 지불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이 있었을 가능성도 크고, 근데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든 것이 어떤 부분이냐면 사실 운전을 매일 하기 때문에 과실이 있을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사고가 날 수 있죠. 근데 조그만 사고가 나오도 이게 사실은 벌점과 관련이 있어요.
예.
그러다 보면 운전을 계속 할 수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격이 박탈돼서. 그럼 본인은 굉장히 생계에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버스를 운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 측면이 영향을 미쳐서 이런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GHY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